완벽한 공부법으로 시작을 할 수는 없어요. 일단은 시작을 해야 자기한테 맞는 방법을 알게 되는 거니까 일단 공부를 하시는 게.
맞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는 이에스에프피.
나는 이엔에프피.
나는 이엔티피야.
<laughs> 아, 그래서 저희가 그 피들이지 않습니까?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우리 시험 기간에 다들 벼락치기 했을 거 아니야. <laughs> 그래서 벼락치기 장인들이 어떻게 벼락치기를 했는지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고고.
근데 나는 최소 진짜 세 시간을 잤어, 적어도. 최소 세 시간을 잤는데 그럼 어디서 이 시간을 이제
오.
끌어놨어.
끌어오느냐?
어.
우리는 이제 밥을 먹거나 이동을 하거나 아니면 또 화장실에 갈 때가 있잖아.
그지? 어.
그럴 때 저는 항상 책을 들고 다녔어요. 어,
어.
오.
화장실에서도 이게 보고, 뭐 밥 먹을 때도 한 손에 들고 보고, 약간 그렇게 짬을 내고, 그 다음에 잠을 자는 시간을 좀 늘리긴 늘렸지.
음.
어.
어.
저 약간 저 급식실에서 들고 다니는 한창 애들이 말 많이 나왔어. 아, 요즘 진짜 얘 개 열심히 한다. <laughs> 난 이제서야 시작하고 <laughs> 이러고 있는 건데 애들은 와, 개 열심히 한다.
난 잠을 되게 중요시하는 스타일이라서 난
어.
음.
전날에 최소 여섯 시간? 근데 진짜 나만의 철칙이 수학 전날에는
아, 어.
아.
아, 그치.
어, 무조건 일곱 시간 이상 잤어.
유명하지.
전날에 많이 공부한다 해도
맞지?
어.
바뀌지 않거든?
음, 느꼈던 게 아무리 졸려도 시험 풀 때는 안 졸립더라고. 그리고 수학 전날에도 안 자도 수학 문제를 풀 때는 집중력이 생긴다고 해야 되나?
어.
근데 문제가 뭐냐면 내가 체력이 안 좋아서 밤을 못 새.
그렇구나. 음.
<laughs> 내가 못 새.
아, 뭐야, 뭐야.
이렇게 놀 때는 다 맨날 밤새거든?
어, 아, 그래.
나 맨날 밤새서 노는데.
지금 밤새는 게 너무 쉬워.
아, 맞아, 맞아. 너무 쉬운데.
어.
그래서 난 거의 네 시간 이상은 항상 잤다.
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는 그 한 과목에서 외워야 하는 부분과 약간 이해해야 되는 부분이 좀 나뉘잖아요.
음.
이해해야 되는 부분은 먼저 쉽게 뭔가 접근성이 좋으니까 시작하고, 진짜 외워야 되는 부분은 하루 이틀 전에 뭔가 빡세게 효율적으로 몰아치는 듯이 외우는 게 가장 효율이 좋았던 것 같아요.
음, 그치. 음. 저는 항상 책을 한 열 번, 스무 번을 봤거든요. 그 이, 삼 일 안에?
오.
그럼 어?
해독을?
근데 어떻게 이, 삼 일 안에 열 번, 스무 번을 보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저는 그냥 정말 책 읽듯이 봤어요.
어?
그냥 어, 침대에 누워서 보거나 자고 이동할 때 보거나 할 수 있어요.
스며들게.
한 열 번, 스무 번 정도 보면 이 흐름이 머리에 잡히거든요. 이게 약간 산발적이지.
어.
그래서 마지막 전날에 그거를 확 체계화시키고 시험을 보는 거지.
아. 오.
저는 진짜 이 방법을 너무 하고 싶었거든요. 그냥 읽으면 졸린 사람, 그러니까 집중이 잘 안 되는 사람이 있을 텐데
아,
어.
뭔가 핵심 키워드라도 적어가면서 외우면 그러니까 그런 게 하나의 집중 원동력이 될 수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내가 보고 있는 것 중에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문장, 단어, 다이어그램 이렇게 도식화를 하는 게 삼 회독 같은 일 회독을 밀도 있는 일 회독을 만들어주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서 좀 다른 꿀팁을 전달해 드리려고 합니다.
음, 음, 음. 어떻게 과목을 분배해야 되냐의 문제거든요.
오.
이 시험 날짜대로 이렇게 분배를 했어요. 이십팔, 이십구, 삼십이다. 예를 들어서 이십오 일 날 삼십 일 거래. 그러면은 오 일의 시간에 동안 이 공백이 생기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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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어 놓으면 약간 머릿속에서 잘 안 없어지니까.
공백이 생기니까. 음. 음.
나의 벼락치기 꿀팁은 시간을 잊어버리는 능력이 있어.
어.
어? 이게 뭐야?
시간을 <laughs>
이게 시간이 어떻게 흘러간지 모르고 그냥 완전 몰두할 진짜 시간을 그냥 잊어버린 듯이 진짜 그날 한 두 과목
아, 아,
음.
정도만 완전 몰입해서 이걸 진짜 약간 정복한다는 듯이
어,
어, 맞아, 맞아.
어, 저력을 갖고 했었어.
멋있다. 어.
여러 과목을 짜잘짜잘하게 하루에 하는 것보다 하루 촥 하는 게 효율적이고 잘 맞는 것 같아서.
난 훨씬 잘 맞았어.
큰일 났네. 저는 어, 많이 반대입니다. <laughs> 제가 그 여러 과목을 짜잘짜잘하게 하는 사람이었는데요. 마음이 아파요. 수진이한테 욕먹어서. <laughs> 사람마다 공부법이 천차만별인 게 한 과목을 너무 오랜 시간 하다 보면 공부는 당연히 재미가 없는데
그러네.
아, 지치고, 아,
더더욱 더더욱 재미가 없어서 뭔가 집중력이 흐트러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 과목을 바꿀 때마다 되게 새로운 자극이 오는 기분이라서 뭔가 재밌는 느낌?
아, 약간 리프레시?
어, 그나마의 재미를 찾은 느낌이라서 진짜 심할 때는 종치면 바꾸고 종치면 바꾸고 약간 그런 식으로 내가 교실을 정한 느낌으로 하루에 조금씩이라도 모든 과목을 보자.
학교 다녀.
모든 과목을 했다기보단 적어도 한 네 과목 이상은 다루는?
나는 좀 국어에는 좀 자신이 있었어.
아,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어, 수업을 진짜 열심히 들었단 말이야.
어,
근데 나는 국어는 사실 공부 양이 되게 적었어. 일주일 정도? 근데 그래도 국어는 양이 많으니까.
나도 국어 공부량이 그렇게 많진 않았어. 그냥 선생님 붙잡고 맨날
음,
어, 맞아,
질문 엄청 많이
음.
맞아.
했고 그런 식으로 그냥 이해를 하다 보면 달달달 외울 시간을 많이 투자할 필요가 없지 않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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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아, 맞아, 맞아.
국어를 암기 과목이라고 하는 분들이 너무 많았는데 이건 이해입니다, 여러분.
진짜?
그러니까 솔직히 영어 지문 외우는 이유가 예를 들어서 빈칸 추론이라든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그냥 생각 안 하고 외워서 탁탁탁 맞추려고 하는 거잖아. 그렇게 할 시간에 오히려 나는 영어의 기본을 더 쌓으려고 했어.
응. 저도 이 방법을 썼는데 과외하면서 느낀 게 이거는 정말 기본 실력이 받쳐줘야 가능. 만약에 내가 기본 실력이 충분하면 무작정 외우려고 하는 것보단 이렇게 하는 게 인풋 대비 아웃풋이 훨씬 좋다.
근데 완전 나랑 달라.
얘는 다 외웠구나.
난 다 외웠어, 나는. 이 문장이 나와. 그러면 뒤에 내용 그냥 다 예상이 되는?
어,
그리고 어느 정도 이렇게 중요한 포인트들은 그냥 다 알고 십 회독 이상은 하고 갔어.
와.
차라리 그냥 문제 풀 바에는 그냥 외워서 가겠다. 약간 이런 주의였어, 나는.
아,
음, 나는 사회탐구, 과학탐구는 이, 삼 일 전에 했습니다. 이, 삼 일 전에 했고요.
어.
탐구는 벼락치기가 더 효율적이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어. 근데 나는 벼락치기를 실패한 유일한 과목이 과탐이야. 내가 화학, 물리, 생물을 했거든? 이게 문제를 푸는 거기 때문에 과탐은 수학 같은 느낌이라고 보거든? 나는 벼락치기로 수학이 안 늘듯이 과탐 킬러 문제를 못 풀겠더라고.
음,
이거는
과탐은 일주일이 뭐야. 과학부터 육 개월 동안 하세요. <laughs> 삼 년을 하십시오, 여러분.
음,
그리고 나는 미술사, 미술 이론이 항상 있었거든?
음,
고등학교 때.
어, 신기하다. 어.
근데 그거는 진짜 내가 삼 년 내내 벼락치기 했어. 다 한 종이에 그냥 단권화 할 만한 시간만 좀 여유 두고 진짜 보기 시작한 거 전날?
음,
한국사도 약간 미술사랑 비슷하게, 그래서 한국사도 한 삼, 사 일?
맞아, 맞아.
신기한 게 이렇게 약간씩은 다 다른데 사실 저희의 핵심은 백지 상태에서 시작하지 않는다가 아닐까.
음. 아, 맞죠.
사실 저는 계획보다는 의지가 중요한 것 같아요.
아,
당연히 자기한테 맞는 공부법을 찾고 그런 건 중요한데 저희만 봐도 다 다르잖아요.
응.
완벽한 공부법으로 시작을 할 순 없어요.
음.
다 일단은 시작을 해야 자기한테 맞는 방법을 알게 되는 거니까 아, 계획 어떻게 짜지 공- 걱정할 시간에 일단 공부를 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맞아. 여러분들의 벼락치기 성공을 기원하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 안녕.
안녕!